개혁신당 총선 예비후보 총 오십팔 명, 전국의 후보 배출. 삼월 십일일 현재 개혁신당으로 선관위에 등록한 예비후보는 총 오십팔 명입니다. 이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경기도가 이십 명으로 가장 많고 서울 아홉 명, 인천, 부산 각 네 명, 대구, 강원, 대전 등에 각 세 명, 충북, 충남, 경남, 광주에 각 두 명, 울산, 세종, 전북, 전남에 한 명입니다. 서울 아홉 명, 종로 금태섭 개혁신당 최고위원, 서대문갑 이경선, 마포갑 김기정, 양천을 정별진, 동작을 한승민, 송파갑 송재열, 강동갑 김기수, 강동을 정승우, 영등포갑 허은아 전 이십일 대 국회의원, 경기도 이십 명으로 수원갑 정희윤, 수원을 서수원, 성남분당갑 류호정, 의정부갑 천강정, 평택병 유지훈, 안산병 이해숙, 구리시 김구영, 이천시 두 명으로 정승환, 신미정, 안성시 박경윤, 광주시 갑 성수희, 용인시 갑 양향자, 개혁신당 원내대표, 용인시정 이기한, 남양주갑 조응천, 남양주을 두 명으로 안만규, 김동문, 남양주병 정재준, 화성시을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, 화성시정 이원욱 개혁신당 최고위원, 포천갑평 최영록, 부산 네 명, 중구 영도구 오경석, 동래구 이재웅, 북구 강서갑 배기석, 남구갑 진남일, 다음 대구 세 명으로 서구 서중현, 북구을 황영헌, 수성을 조대원 대구시당 위원장입니다. 다음 강원 세 명으로 강릉시 이영랑, 속초 인제 고성 양양 임병성, 동해 태백 삼척정선 류성호 전 태백경찰서장, 인천 네 명으로 인천 서구갑 최인철, 인천 서구을 권상기, 부평갑 문병호 전 국회의원, 연수갑 황충하, 대전 세 명입니다. 대전 동구 정구국, 대전 서구을 조동훈, 유성구 갑 왕현민, 대전 세 명입니다. 다음 충북, 충북 두 명으로 청주시 흥덕구 김기영, 청주시 청원구 장성랑, 충남 두 명으로 보령서천 이기원, 천안시갑 허욱. 다음 경남 두 명, 거제시 김범준, 양산갑 김효훈, 울산 한 명입니다. 중구 이철수, 세종 한 명, 세종시을 이태환, 광주 두 명으로 북구을 김원갑, 서구을 최현수, 전북 한 명, 익산시을 황세연, 전남 한 명, 담양 한 평, 영광장성 곽진우.